이제 5가지 과일 껍질로 이제 치아를 미백하는 방법을 좀 배우시겠습니다. 항암하시면서 또는 이제 담배를 이제 과거에 태우신 분들은 이 니코틴에 의해서 치아가 변색된 분들이 많은데 항암 방사선 하시면서 치아도 누렇게 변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58 Natural Remedies in Where There is no Doctor or Medicine이라고 하는 의사도 약도 없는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는 58가지 천연치유 이야기 가운데는 치아를 미백하는 데 좋은 4가지 과일 껍질로 아주 순식간에 치아를 하얗고 아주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줄 수 있고 또 한 가지 놀라운 성분이 있는데 그게 무엇인지 이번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가 얼마 전에 바나나에 대해서 대표적인 항암 음식, 과일을 설명할 때 바나나 껍질로 스무디나 raw 스무디를 활용하는 방법들을 말씀해 드렸는데 농약을 많이 쳤는데 바나나 껍질을 먹다니요, 헐 하면서 <laughs> 댓글을 다신 분이 있는데, 자, 이제 바나나 껍질을 여러분들이 잘 그냥 껍질이 안 벗겨질 만큼 붙어있는 껍질은 드셔도 됩니다. 그래서 잘 활용하시고요. 자, 이제 과일이나 또는 그 채소에 농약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과일은 이제 곡류에도 피틴산 성분이 있어서 농약을 중화시키는 성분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이제 치아를 미백하는 방법, 치아를 아주 순식간에 하얗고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주는 놀라운 과일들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바나나 껍질입니다. 바나나 말고 바나나 껍질. 자, 바나나는 몸에 필요한 많은 필수 영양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누가 바나나 껍질을 쓰레기라고 말하는가? <laughs> 라고 이야기합니다. 저자는. 바나나 껍질은 쓰레기가 아니라 굉장히 좋은 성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모든 껍질의 영양소가 속보다 2배 이상 많죠. 지난번에 배워보니까 뭐 100배 이상 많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50% 이상 많은 것도 있는데, 자, 바나나 껍질을 버리시기 전에 반드시 버리지 마시고 버리기 전에 어떻게 하시냐면 그 껍질을 치아에 2분 동안 문질러 주세요. 자, 바나나 껍질 우리 이모님들 바나나 껍질 버리지 마시고 어떻게 하시라고요? 버리기 전에 치아에 2분 동안 문지르고 버려주세요. 여러분들 모두 바나나가 나온 날. 그리고 15분 후에 치약으로 이를 닦으세요. 그러면 일주일에 2번, 3번 이런 과정을 반복하시면 여러분이 치아 미백을 위해서 치아 도포하러 가시는데 그럴 필요 없이 치아가 상당히 아주 자연스럽게 반짝반짝하면서 미백 효과를 내는 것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자, 첫 번째 가장 좋은 치아 미백제 뭐라고요? 바나나 껍질로 어떻게 하시라? 버리지 말고 2분 동안 문지르고 15분 뒤에 양치질을 하면, 그렇게 일주일에 두세 번 하시면 몇 차례 하시면 치아가 반짝반짝 하얗게 변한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치아 미백제를 소개하겠습니다. 딸기입니다. 딸기 생소하죠?
자, 요 달콤한 맛을 내는 빨간색 딸기는 여러분의 미소를 아주 빛나게 할 수 있습니다. 웃을 때 건치미인이 있죠. 치아가 하얗게. 자, 여러분이 할 일은 딸기 한 개나 두 개 정도를 갈으세요. 갈아가지고 치아에 2, 3분 동안 얼굴 팩하듯이 딸기 한두 개를 갈아서 치아에 붙여주세요. 쭉 붙여주시면, 자, 그리고 간단하게 2, 3분 동안 붙이고 있다가 물로 헹구거나 양치질을 하시면 됩니다. 어떤 성분이, 이 딸기에 어떤 성분이 치아의 미백에 도움을 주는가? 첫째, 딸기에 있는 사과산 성분입니다. 사과산으로 알려진 천연 효소의 풍부한 공급원이 치아 미백 효과를 내주는데요. 특별히 루이사 메칸 그레이브라고 하는 그 과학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딸기 속에 있는 사과산은 치아 미백 치약의 핵심 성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딸기 속에 있는 뭐가요? 사과산 성분들은 치아 미백 치약의 핵심 성분이라고 합니다. 또 두 번째, 딸기의 섬유소 성분이 치아 미백에 굉장한 효과를 발휘하는데요. 치과 전문의 닥터 스티븐 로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딸기에서 발견되는 섬유소가 천연세제로 작용하고 특별히 입과 치아에 있는 모든 세균들을 박멸하는데 놀라운 효과를 발휘한다. 뭐가요? 여러분, 딸기 보면 톡톡톡톡 씨가 있죠. 딸기는 섬유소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치아 미백제로 가장 좋은 게 딸기에 있는 톡톡톡톡 하는 요 섬유소 성분들이 굉장히 천연 세제로, 치아 미백제로 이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재밌는 거 배우셨죠? 자, 첫 번째는 바나나 껍질이었고 두 번째는 딸기입니다. 자, 세 번째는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거예요. 바로 레몬 껍질입니다. 그리고 레몬 주스입니다. 효과적인 치아 미백제, 표백제 역할을 하는 또 다른 과일은 바로 레몬입니다. 레몬 껍질에 함유되어 있는 높은 산성 성분은 강력한 표백작용을 해서 닥터 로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레몬은 여러분의 치아를 아주 밝고 반짝반짝 빛나게 해준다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레몬 껍질을 치아에 문질러 주시거나 아니면 치아에 레몬 주스를 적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레몬 껍질도 버리지 마시고 바나나 껍질도 버리지 마시고 버리기 전에 반드시 치아에 먼저 문질러서 도포를 해주시면 여러분 치아의 미백제로, 표백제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 빨래에 넣어도 의류 표백제로도 활용을 하죠. 자, 그런데 레몬 주스를 만약에 적용하신다. 껍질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레몬 주스를 적용하실 때는 레몬 주스와 물을 1:1 비율로 섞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레몬 주스 한 큰술이다. 그러면 물 한 큰술을 혼합하셔서 이렇게 먹기도 하고 치아에 다 도포를 하시면 치아 미백제로 활용하시는데 단 주의점이 있습니다. 만약 레몬을 활용하신다고 하실 때는 일주일에 2번 이상 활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강력한 산성 성분이 있기 때문에 충치를 발생시키거나 치아의 에나멜층, 법랑질층을 이렇게 절감시켜서 파괴해서 그 다음에 칼슘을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칼슘 레벨을. 그래서 레몬을 활용하셔서 치아 미백을 활용하신다면 일주일에 2번 이상 활용하지 않으시고 레몬 주스로 전체를 치아에 도포를 했다. 그러면 반드시 물로 깨끗이 한두 번 헹궈 주셔야 합니다. 아셨죠? 자, 세 번째 치아 미백제로는 뭐가 좋았더라? 레몬과 레몬 주스를 도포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1대1로. 자, 네 번째 재밌습니다. 당근이요. 치아 미백제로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한답니다. 이 아삭아삭한 당근, 오도독 오도독 당근 씹는 소리를 들으면 상당히 기분이 좋아지죠. 그런데 이 당근은 치아에 있는 플라그 제거, 치태, 치아에 있는 때들을 제거하는데 굉장히 탁월한 성분입니다. 그래서 양치질 하기 싫어하는 우리 어르신들이 계실 때는 당근이나 과일로 자꾸 <laughs> 먹여주세요. 그러면 자연 청정작용, 셀프 클리닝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당근을 플라그 제거하는데 굉장히 유용한데 당근은 천연세제로 유명합니다. 당근이 천연세제로. 왜냐하면 특별히 당근은요, 입안에 있는 산과 알칼리의 균형을 잘 밸런스를 맞춰줘서 구강 내에 있는 세균들을 죽이는 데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당근을 오도독 오도독 씹을 때마다 이 건강한 잇몸과 하얀 치아를 만들 수 있는 아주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당근 말고 또 있습니다. 아까 사과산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랬죠. 그렇다면 사과도. 아침에 제가 비아그라보다 훨씬 효과적인 정력제가 뭐더라? 샐러리. 하늘마을에 지금 하우스에 막 엄청 샐러리도 많고 채소들이 많이 나오죠. 요럴 때 여러분 많이 즐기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과나 샐러리, 당근 다 치아 미백제로 효과적으로 작용을 합니다. 이런 사과나 사과 주스, 당근, 그리고 또 뭐가요? 샐러리. 비타민C가 많고 치주질환이나 잇몸염을 예방해주고 이 구강 내에 있는 악취를 일으키는 그런 세균들을 죽이는데 굉장히 탁월합니다. 그래서 속에서 이제 입에서 냄새 나시는 분들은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변비가 오래되신 분들은 장내 발암물질이 대장에 염증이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구강에서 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고, 치주질환이나 치은염이 있어서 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고 다양합니다. 속이 안 좋은 분들이 냄새가 나기도 하고, 자, 요럴 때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카페인 음료 많이 드시는 분들도 구강에서 냄새가 나죠. 담배를 태우시는 분들도 구강에서 냄새가 나요. 자, 원인을 각자 진단하셔서 요럴 때 담배를 빨리 끊는 방법 중에 니코틴 중독을 빨리 해소하는 방법 중에 하나도, 마약 중독을 빨리 해소하는 방법 중에 하나도 과일 주스를 자주 드시면 이 니코틴이나 이런 카페인 성분이나 중독성이 있는 마약 성분을 빨리 해독해 줍니다. 그런 것들도 잘 활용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제 구강 내에 있는 세균들을 빨리 죽이는데 당근이나 또는 이런 사과나 샐러리도 많이 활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자, 우리 치아 미백제로 활용하는 네 가지 과일 배우셨는데 뭐가 있었죠? 첫째, 바나나 껍질. 두 번째, 딸기. 세 번째, 레몬 껍질과 레몬 주스. 네 번째, 예, 당근과 사과, 샐러리. 아우, 좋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치과 의사들이 추천하는 치아 미백제입니다. 치아 미백제로 가장 많이 치과 의사들이 추천하는 미백제는 베이킹소다입니다. 베이킹소다는 여러분들이 집안에서 세제로 많이 활용하시죠. 천연 세제로. 자, 그런데 치아 미백 중에 가장 효과적인 게 치과 의사들은 베이킹소다를 1위로 꼽습니다. 가장 안전하고 강한 치아 미백제 중 하나가 베이킹소다입니다. 베이킹소다는 우수한 산성을 중화시키고 에나멜층을, 치아의 범랑질, 겉층을 보호해주면서 치아에 있는 얼룩, 스테인들, 얼룩들을 제거하는데 굉장히 효과적으로 작용합니다. 자, 어떻게 베이킹소다로 치아 미백 효과를 낼 수 있는가? 소량의 소금과 베이킹소다를 섞어줍니다. 그 다음에 부드러운 칫솔에다가 묻혀서 이 혼합물을 치아에 묻힙니다. 2, 3분 정도 기다렸다가 입안을 헹구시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자, 베이킹소다 활용하는 방법 어떻게 하신다? 약간의 소금과 베이킹소다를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 부드러운 칫솔에다가 이 소금과 베이킹소다 섞은 혼합물을 치아에 다 도포를 하세요. 2, 3분 정도 기다리셨다가 입안을 헹궈내시면 가장 강력한 치아 미백제로 순식간에 하얗고 반짝이는 치아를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대개 이제 시중에서 베이킹소다 성분이 함유된 치약이 많이 나옵니다, 요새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활용하셔도 되고, 더 효과적으로 하시려면 베이킹소다 파우더와 소금 파우더를 적당히 믹스해서 치아에 2, 3분 도포한 다음에 헹궈내시면 아주 빠른 시간 내에 치아가 반짝반짝반짝해지고 또 어떻게 돼요? 건치 미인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